그러니까 스탠바이 하고 있으면 돼요. 처음에는 딜, 딜 대충 하고.
가요.
그러니까 여기 일 번.
일단 가요, 누나 알았으니까.
아니야?
아이, 몰라.
X가 이 번이라고.
그냥 해.
네, 좋아.
때려쳐, 이씨.
일단 여기 지금 빡딜하는 게 아니야. 일단은 기다려. 아, 왜 죽어?
뭐야? 뭐 해준 거나?
헤이그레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뭐야, 뭐야, 지금! 잠깐만. 이거 리셋해, 리셋해.
빨리 죽어, 빨리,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리셋해, 리셋해. 추천과 구독, 알람 설정까지 껌맛.
근접 공격에 한 방에 갔는데? <laughs> 뭐지?
그냥 누나는 십오 단 여기 준비가 안 됐다. 우리는 준비가 안 됐어. 십오 단 이거. 아, 폭군인데 당연히 평타가 아프지.
그냥 쭉쭉쭉.
아니 그러니까 생존기 쓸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그냥 훅 갔다니까?
그 나한테 뭐 어떻게 왜 물어봐 그걸. 나도 모르지. 쳐.
어디 어디 어디야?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늦었지.
아,
아!
아니 누나 왜 등탱해?
아니, 등
아, 등탱을 왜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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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등탱을 그걸 씨.
그 위치에서 그냥 탱하시면 되는데?
아, 휘, 휘 하면서 등탱하면서 아, 이, 뭐 하세요 누나? 갑자기 갑자기 등탱하고 있어.
아, 선짱님 너무 싫어.
아 잠깐만.
누나 울지 마. 아, 누나 울고 있어? 누나. 아, 누나 피씨방에서 우는 거 아니야.
이게 너무 어이가 없으면 웃음밖에 안 나와요. 말도 안 나오고.
아니 내가 제가 제가 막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보이는 그대로 얘기했어요. 왜 등탱하냐고. 힝 하다가 등짝 맞고 뒤졌어.
아니, 아니, 근데 방금 모션까지 취한 건 너무
아, 진짜 죄송합니다. 오, 그랜저 오지게 박을게요. 아. 오네가시마스! 방송 봐요.
웃고 있었는데 진짜 우는 줄 알았어요?
저 웃고 있었는데 뭘 울어요?
누나 방송 봐요.
어. 왜, 왜? 하지마, 하지마, 안 해도 돼.
오네가시마스!
의자에 무릎 꿇고 시작하자.
뭐 오다냐?
I am Groot!
아, 잠깐 그거 아 바닥 맞고 날아가는 거 있게 없기.
아우! 아, 날라갔어, 씨. 아, 평온, 에라이 모르겠다. 아!
아 잠깐 나 운동남이?
운동남 형 미안.
아, 아, 씨.
아, 넌 왜 또 죽어? 바닥 그만 밟어.
아야 나 폭 맞아 죽었어. <laughs> 나 폭탄 맞았어.
<laughs> 나도. <laughs> 여기 금 넘어갔어.
아, 잠깐, 나 판정할게.
여기 금 넘어갔어.
아! 씨! 아! 어! A 플러스 착지.
뭐 하세요, 님들?
어, 칠 점, 십 점, 십 점 드립니다.
아, 착지, 착지.
십 점.
씨,
마무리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진짜.
<laughs> 자연스러움.
지금요? 다 게이지 채워야죠.
아, 위도 인데?
아, 그냥 가.
아무리 더 잡어.
아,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아, 그냥 가. 빨리 와.
아, 님 거의 폭탄 안 맞음? 어.
아, 안 맞아.
어, 안 맞아.
아, 뭐야? 왜 맞는데?
이 <laughs> 차 타고 신나게.
아, 시간 게이드? 십 초 까졌어요.
쓰리쿠션 십 점.
아, 진짜.
쓰리쿠션 십 점입니다. 예술구.
저거 십 점 만점 십 점. Thank you. 이거 투블럭 한 거 같은데요? 걔 오반데, 이거 사고인데. 와. 오, 빡세, 이거. 와, 개빡세다. 어, 저는 이 말발굽이 싫어요. 어, 패스하겠습니다. 와, 이 아줌마, 씨, 빡세네. 아, 인간이 솔직히 좋긴 한데, 인간 다리가 너무 굵어요. 알마니야, 알마니. 그래서 하기, 하기가 싫어요. 차라리 어차피 굵을 거 드워프 아줌마를 하겠어. 드워프 아줌마가 힐할 때 약간 이렇게 다리를 모아요. 이게 졸라 귀여워. 놓으면 말, 말, 어, 존나 귀여워. 이거 랜덤으로 지금 찍은 거거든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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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캐릭터 안 만들면 개 삐진다? 이 삐죽 나왔잖아, 지금. 띠인가? 아, 지금 캐릭터를 하나 골라놔야 되는데. 아, 자다 일어났네, 이 아저씨. 아, 근데 저는 얼라이언스도 좀 개성 없다고 생각했는데 개성 있네, 진짜. 뭐가 이렇게 잔뜩 화났어. 이 아저씨는 자다 일어났고, 이 아저씨는 놀랬어. 갑자기 날 쳐다봐서. 아, 진짜 자다 일어나서 존나 웃겨. <laughs> 아, 진짜 자다 일어났잖아, 봐봐. 부시시해가지고, 어, 왜? 나 왜? 나 왜? 오! 봐봐, 자다, <laughs> 자, 자다 일어났어, 이 아저씨. 아, 아침이라고 지금 자다 일어났어. 내가 깨웠어. 아, 성견제 맹렬 한 폭풍. 이야, 스고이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할 수 있다는? 언제도 다시 출동해. 언제도 다시 출동해. 공격해. 괜찮아. 한번 다시 부활할 수 있어.
자, 일단은 무리 공격으로 다수의 공격을 맞춘다. 한 번 더 공격을 하게 되면은 얘가 방어막을 만든다. 하지만 기진맥진이기 때문에 나의 슈퍼 공격으로 압살하고 죽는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계산대로 되고 있어. 얘가 방어막을 했기 때문에 나도 방어막을 돌려줘. 또 방어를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나는 엔 왜 바꾸냐? 뒤질까봐? 쪼리냐? 야, 고동아, 쪼려? 여기에서 나는 원격을 갈긴다. 원격 갈기는데 왜? 오케이. 오케이. 너가 그렇게 내, 나의 캐릭터를 강제로 체인지를 한다면 나도 생각이 있어, 고동아. 나 게임 잘하는 사람이야. 가자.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오케이. 너의 모든 변수를 다 파악했어. 똑같이 해주지. 내가 스킬을 쓰면은 얘는 막, 막을 거고 이제 한방 싸움이다. 타임 타임. Let's go. Let's go! 처음에 공격이 무리. 무리 공격! 못 들어갔어? 방어에서? 개망게임 씨. 나이스! 비싼 값 해야지! 그 다음 이거 뭐야? 어... 아, 불안... 아, 근데 답이 없는데? 내가 먼저 쳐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턴제면? 왜 바뀌었는데 얘가 먼저 때리고 있지? 진짜 얼탱이가 없네. 어? 뭐야? 나니? 갑자기 이겼다고? 갑자기? <laughs> 아, 아 이게 진짜로 농담 아니라 하고 싶어서 그래요. 지금 제가 진짜 미치도록 제 마음을 압니까? 지금 코앞인데 다 내일까지 기다릴 수 있어? 내일까지 기다릴 수 있어? 못 기다려 이거. 아, 이 새끼 달팽이 새끼 어디로 쳐나갔어? 아, 잡으러 왔는데 왜 달팽이 새끼 어디 갔냐고. 이게 와우가 성격 파탄 만든다니까. 아, 어디 갔냐.
아, 여기네, 씨. 날라가야 된다. 기진 맥진 상태에서 바로 얘가 방어막 들고 갔어. 내려찍기 가미가제 let's go 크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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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좋았어. 여기까지 좋았고, 생각을 잘해. 생각을 잘해. 일단 최배달, 최배달 뽑아서, 최배달 뽑아서 일단 두 번의 공격을 막자. 얘도 방어벽이기 때문에 선짱 생각해. 너 할 수 있어. 두 번의 공격 막어. 일단 기본적으로 꼬리 휩쓸기로 그냥 한번 턴 넘겨. 턴 넘겨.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에서 원기옥, 원기옥. 뭐야? 뭐해 너? 왜 턴을 바꿔 이 개새끼야! 아, 우울피 고드 개씹새끼야! 왜, 왜 턴을 바꿔? 내가 지금 이거를, 와, 내가, 내가 이거 지금 개새, 아, 미친 새끼야! 내가 이거 전략을 다 짜놨는데 여기서 턴을 바꾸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개 쌍놈 새끼야! 와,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 할 수 있어. 갑자기 변수가 왔지. 흔들리지 마, 선짱. 넌 할 수 있어. 왜 나는 두 번의 공격을 막는데 왜, 왜 한 번에 사라지는 거야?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씨발! 아, 형님들 진짜 <laughs> 답 없어요? 아, 진짜 미친듯이 날고 싶어요, 지금. 아, 농담 아니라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육백 남았는데 왜 이렇게 육백이란 산이 이렇게 멀기에 멀게 느껴지죠? 왜죠? 왜 이렇게 멀죠? 육백이? 저거 이기면, 이기면, 이기면 되는 건데 왜죠? 이 공략법을 봤는데 이 사람은 이키 한 마리로 다 조지는데 왜 나는 이키 한 마리를 못 조지냐 이 말이야. 어? 도대체가 왜? Why? 이 사람은 로또 터진 거야? 왜? 난 똑같이 하는데 왜 안 되는 건데? 아, 근데 이제 이거 하면 저녁해가 몇 주지? 이백오십 주나? 사람 한?
고마워요.
나이스!
간만에 한숨 돌리겠군요.
최강날개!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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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이야. 와! 와! 여러분들, 나즈자타의 모습. 와.